매일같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매번 똑같은 생활 패턴을 유지하는 남성. 양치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여유롭게 커피를 한잔 하려는데 뭔가 이상한 게 지나간 것 같은데요. 착각인가 싶었는데 세상의 모든 것들이 그대로 멈춰버렸는데 남성은 이에 대한 해결책을 가지고 있었죠. 사용 설명서 같은 걸 꺼내들더니 내용을 살피기 시작합니다. 밖으로 나왔는데 역시나 남성을 제외한 모두가 멈춰 있었고 아무렇지도 않게 목적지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리하여 그가 도착한 곳은 바로 어딘가에 존재하는 넓은 초원. 그는 이곳에서 어떤 나무를 찾아야 하는데요. 시간이 얼마나 흘러서 이곳에 도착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었나 봅니다. 아무튼 목적지에 도착한 남성은 나무에 달려있는 레버를 발견하고 설명서에 적혀있는 대로 레버를 올립니다. 게임 속 세상을 복구하듯이 모든 게 원래대로 돌아가는데 집으로 돌아온 남성은 드디어 그토록 원하던 커피를 한 잔 마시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쉽게 고쳐지는 만큼 고장도 쉽게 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은데요. 세계를 고친다는 점에서는 신과 같은 존재가 아닌가 싶었는데 하는 일이 뭔가 별거 없는 것 같은데요. 신에게 선택받은 관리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귀찮은 일만 생기는 그런 관리자요. 아무튼 너무나도 짧은 오늘의 단편영화, 영상 끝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귀귀무비였습니다. 끝.